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문장을 영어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들 해보셨죠? 네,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시면 이제 이번 문장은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문장과 다른 종류의 문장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동사를 먼저 찾아야 되겠죠? 사용해, 요게 동사일 겁니다. 사용해, 사용하다 라는 말은 영어로 use 입니다. 그런데 주어를 찾으려고 하니까 주어가 없죠. 네, 그리고 요 사용해 라는 말은 사용한다 라는 말과는 느낌이 다릅니다. 네, 사용한다가 아니죠. 사용해라 이런 말입니다. 상대방더러 뭐뭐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런 문장을 명령문이라고 하죠. 네, 영어로는 명령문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잠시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네, 영어에서 명령문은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주어를 쓰지 않고 동사 원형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명령문이 됩니다. 동사 원형이라는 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동사에 s나 es 이런 게 붙지 않은 동사의 원래 형태를 말합니다. 한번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Follow me. Follow가 따르다, 따라가다 인데 follow me 그러면 나를 따라와라 이런 말이죠. Me, I, my, me, mine. 세 번째죠. 뭐뭐를 I, my, me, 나를 follow me, 나를 따라와라. Be quiet, please. Quiet는 조용한 이라는 형용사인데 앞에 비동사가 오면 비동사는 형용사 앞에서 뭐뭐 하다, 조용하다 이런 말인데 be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be quiet 이렇게 쓰면 조용히 해라 이런 말입니다. 뒤에 please는 뭐냐면 제발, 부디 이런 말인데요. 지금 하는 이 명령이 조금 무례하게 상대방에게 느껴지거나 강압적으로 느껴질 거라고 생각이 되면 please 라는 말을 붙여서 조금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be quiet please, 조용히 해주렴. Please를 앞에다 쓰셔도 괜찮습니다. Please be quiet, 조용히 해다오. 그 다음 don't be late for school. Late는 늦은 이란 형용사인데 앞에 형용사 앞에 비동사를 써서 be late. 그럼 늦는다, 늦다. be가 원형이니까 늦어라 이런 말인데 앞에다가 don't를 붙이면 don't는 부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don't be late 이렇게 말하면 늦지 말아라가 됩니다. 그래서 명령문 앞에다가 don't를 붙이시면 뭐뭐 하지 마라가 된다는 것을 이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don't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지 마라가 되고 don't do that again 이렇게 말하면 don't do 하지 마라, that 그것을. 네, that이라고 하는 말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말하는 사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대상을 가리킬 때 쓰는 말로 저것 또는 저 사람 이란 뜻인데 그 뜻 말고도 앞에서 언급했던 대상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했던 그것, 그것을 don't do that 하지 마라, again 다시는, don't do that again 다시는 그것을 하지 마라 이런 표현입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그럼 좋아, 그것을 사용해. 명령문이니까 원형 use, 주어 없이 use 사용해라. 이제 뭘 사용하냐? 그것을, 그것, it, its, it. 근데 뭐뭐를은 세 번째니까 it, its, it 요 it을 뒤에다 써주시면 use it, 그것을 사용해라. 네, 좋아 라는 말은 네, okay 라고 하시면 되죠. Okay, use it. 좋아, 그것을 사용해. 이런 말입니다. 네, 다음 문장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해보셨죠? 역시 동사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동사는 갈 거야 라는 말입니다. 갈 것이다. 바로 끝나죠. 갈 것이다. 가다 라는 말은 go가 가다죠. 근데 우리말로는 간다가 아니라 갈 것이다, 갈 거야, 미래를 나타내죠. 갈 거야 라는 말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go가 가다인데 갈 것이다. 네, 동사에다가 의미를 보태주고 동사를 보조해주는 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조동사가 만약에 생각이 나셨다면 네, 이전 수업을 충분히 연습을 하신 겁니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조동사는 will, will입니다. will. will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말이죠. 네, 조동사 기억나시죠? 동사를 보조해주는 말, 동사에다가 의미를 보태주죠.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동사 원형 앞에다가 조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ill go 라고 하면 갈 것이다, 갈 거야 라는 말입니다. 네, 이렇게 쓰셔도 충분히 의미가 통하고 얼마든지 자연스러운 표현이지만 네, 지금 같은 상황에는 will go 보다는 am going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적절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또 뭐냐? Am going. 네, 잘 보시면 go 가다에다가 ing를 붙여놨죠.
이런 걸 예전에 보신 적이 있습니다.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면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중인 이런 말인데요. 예, 이런 걸 현재 분사라고 했었습니다. 뭐뭐 하는 중, 뭐뭐 하고 있는. 그리고 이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고 했죠. 뭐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아기. 그래서 ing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 ing 앞에다가 비동사를 써주시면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가 되겠죠. 아니 근데 이게 왜 여기서 또 나왔냐? 우리가 표현할 건 미래, 갈 거야 를 표현하려고 하는데 왜 가고 있는 중이다 라는 말을 써야 된다는 거냐? 많이 궁금하시겠죠? 네. 이렇게 비동사 am, is 다음에 ing 쓴 걸 현재 진행 시제라고도 부릅니다. 지금 진행 중인 상황을 나타내죠. 지금 뭐뭐 하고 있다 라는 말인데 현재 진행 시제는 가까운 미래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네, 곧 있을 가까운 미래, 그리고 미리 예정돼 있는 일들, 미리 예정돼 있고 곧 있을 일들을 나타낼 때는 will보다는 이렇게 현재 진행 시제를 더 자주 사용합니다. 네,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이 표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미래는 무조건 will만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will은 보통 주어의 의지가 조금 들어가 있을 때, 그리고 먼 미래, 미리 예정돼 있지 않거나 주어의 의지가 이렇게 좀 작용할 때 그때 will을 주로 사용하고, 지금처럼 나 가야 된다, 갈 거다, 미리 예정돼 있고 가까운 미래는 현재 진행 시제를 더 많이 쓴다는 것을 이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am going, 갈 거야, 이제 내가 가는 거죠. 주어 I, my, me, mine. 첫 번째 I 이렇게 쓰시면 I am going, 나는 갈 거야 이렇게 되겠죠. 요 I am 이거 한번 줄여볼까요? 네, I'm 이렇게 줄여진다는 거 이전에 연습을 했었죠. 그래서 I'm going, 나는 갈 거야. 이제 남아있는 말은 지금이란 말과 체육관에가 남아있는데 나는 갈 거야 그랬으면 어디에 갈 건지를 먼저 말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체육관에 라고 표현해야 되는데 체육관, the gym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gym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하는 그 체육관을 말하고, the를 붙인 건 내가 다니는 체육관은 정해져 있는 그 체육관이니까 정해져 있는 말 앞에는 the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체육관에 라고 하려면 the gym 앞에다가 to 전치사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To가 어디 어디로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I'm going to the gym. 나는 체육관에 갈 거야.
이제 언제 갑니까? 지금. 쉽죠, 이거는 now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going to the gym now. I'm going to the gym now 이렇게 표현하시면 나는 지금 체육관에 갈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맙다고 하는 거죠. 고마워. 다들 아시죠? Thank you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Thank you. 근데 사실 이 thank you 라는 말은 조금 격식을 갖춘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주 친한 사이에는 오히려 thank you라는 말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친한 친구 사이인데 격식을 갖춰서 말하는 건 조금 어색할 수 있다고 이제 느껴질 때는 그때는 thanks 이렇게 더 많이 표현을 합니다. 아주 친한 사이에 격식 없이 표현할 땐 thanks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좋아, 그것을 사용해라. 뭐뭐 해라. 이렇게 명령문일 때는 동사 원형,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use, 사용해라. 뭘? 그것을 it, its, it. 세 번째가 뭐뭐를이죠. It. 좋아, 오케이, 오케이, use it. 좋아, 그것을 사용해. 나는 지금 체육관에 갈 거야. 갈 것이다. 가다는 go인데 will go를 써도 미래가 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는 am going, 나 곧 갈 거야. 가기로 돼 있어. Am going, 가까운 미래, 예정돼 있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땐 am going, 현재 진행 시제를 더 많이 쓴다. 누가 갑니까? 나는. 그래서 I am을 줄여서 I'm going, 나는 갈 거야. 어디로 갑니까? To the gym, 체육관에. 언제 갑니까? Now, 지금. 그래서 I'm going to the gym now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했더니 상대편이 고마워, 친한 사이니까 thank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에피소드가 다 끝났습니다. 네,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모르는 내용들이 더 많기 때문에 아는 내용보다는 모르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매 수업 시간마다 새로운 내용들이 자꾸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좀 초보이시거나 많이 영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하루에 여러 강좌를 듣지 마시고 하루에 한 강좌만 들으시고 그날 나온 문장을 여러 번 입으로 표현하시고 영어를 말로 표현하셔서 더 빠르게 이제 말할 수 있도록 연습을 차근차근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 세 번째 에피소드 복습하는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